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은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 다니엘도 잠깐 등장할 거고 그의 세 친구가 불에 던져졌는데 어떻게 살아서 나왔는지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일본에게 지배를 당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일본에게 지배를 당해서 그렇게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그렇게 힘든 시기를 지낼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일본이, 일본 나라가 전체가 섬기는 이 신이 있었습니다. 그 신에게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신에게 참배하기 위해서 일본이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 신사라는 거예요. 그 신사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우리 한국을 점령하고 있었으니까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너희는 우리 일본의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너희도 우리 일본이 섬기는 신에게 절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나라에 예수님을 믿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 신사에게 절을 해라, 일본의 이 신에게 절을 해라 하니까 그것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끝까지 버티고 버티다가 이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우리는 일본 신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깁니다. 우리는 예수만 믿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천 명이 바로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그 중에 오십 명이라는 사람이 죽게 되었어요. 근데 그냥 죽이지도 않았어요. 계속 고문하고 고문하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해서 절 한 번만 해라. 절하면 감옥에서 꺼내줄게. 절 한 번만 해라. 이 한 번만 해라 하는 것도 끝까지 한 번만 해라, 한 번만 해라 그렇게 옆에서 꼬시고 넘어가게 만들었지만 그들은 결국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다가 오십 명은 죽게 되었어요. 그런 일들이 바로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할 때 불과 백 년 전, 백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불과 그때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었던 것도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도 바로 이런 위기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바로 절 한 번만 눈 딱 감고 하나님 잠시만요, 제가 절 한 번만 할게요. 하나님 좀 눈 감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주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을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 섬긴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일으켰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은 이 당시에 많은 민족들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여러분, 지난주까지 들었는 거 기억나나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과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결국에는 징계를 받아서 옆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로 전쟁에 완전히 져버리고 자기 자식까지도 잡아먹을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다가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 왕의 또 그 바벨로니아 나라의 많은 이들을 다스리는 이 왕이 있었는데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이 왕이었어요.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이 왕은 어느 날 딱 꿈을 꿨는데 그 꿈에 자기 뭐 멋진 신상이 있는 거예요. 머리는 막 금으로 돼 있고 근데 밑에는 좀 이렇게 금인데 밑으로 가면 갈수록 뭔가 이 쇠가 되고 뭐 흙이 되고 이렇게 좀 이상한 그런 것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근데 어디서 막 돌멩이가 날라오더니 이 신상이 부서지기 시작하는데 막 와르르 무너지는 굉장히 뭔가 불편하고 찝찝한 꿈을 꾼 거예요. 이 느부갓네살이 그래서 이 나라에 똑똑하다는 똑똑한 사람 다 불러가지고 내가 오늘 새벽에 이런 꿈을 꿨는데 나 너무 지금 기분이 찝찝하거든. 니들 한번 해석해봐. 이 꿈이 도대체 무슨 뜻이니? 라고 했더니 아무도 해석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저 이웃 나라 유다에서 잡혀온, 포로로 잡혀오긴 했는데 좀 똑똑한 애들을 느부갓네살 왕은 다른 나라에서 잡아온 포로라도 조금 똑똑한 친구들은 그 나라에 다스릴 수 있는 여러 역할들을 주었거든요. 그 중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이 다니엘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 앞에 와가지고 이 꿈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 다니엘에게. 이 꿈은 이런 꿈이었고 이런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요, 당신이 금처럼 단단하고 아주 멋져 보이지만은 결국은 당신 이후에 여러 나라들이 세워지고 쪼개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당신은 무너지게 될 겁니다라는 이 꿈을 해석한 것이 오직 이 다니엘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 다니엘을, 아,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는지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다니엘은 이런 친구구나라는 것을 느부갓네살 왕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 차적으로 경고한 것이죠. 하나님 외에는 이 땅에 누구도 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서 해석해주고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소리가 마음에 들었을까요? 내가 지금 완전 천하를 다스리는 왕이고 내 한마디에는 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절대 권력, 내가 곧 신과 같은 존재인데 그 다니엘이라는 그 젊은 청년이 그 옆 나라에서 전쟁에 붙잡혀있는 포로 그 청년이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나라 바벨론 왕가 내가 망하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듣고 싶었겠습니까? 전혀 듣고 싶지 않았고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인정하는 척 했지만 그 느부갓네살 마음 깊은 곳에는 봐라, 내가 네 해석이 틀린 것을 내가 보여주겠다라는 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요런 꿈을 꿨다고, 요런 꿈을? 요런 꿈을 꿨는데 이게 다 저 돌이 날라니까 다 와르르 부셔져 버렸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그 꿈이 나한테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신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완전 금으로. 내 꿈에서는 머리만 금이었지만 나는 돈이 많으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금으로 만들어 놓은 느부갓네살의 신상을 만든 거예요. 그 신상을 만들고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짠 하고 악기들이 다 울리기 시작하면 너희는 다 절해라.
나 바벨론 왕 내 밑에 있는 모든 나라 포로들, 당연하지. 여러분, 바벨론 민족들 그 국민들뿐만이 아니고 포로로 잡혀온 사람 당연히 어, 조금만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에 조금만 거슬리면 죽을 수도 있는 이 사람들은 당연히 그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자기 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제 너희는 정해진 날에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음악을 들려줄 테니까 그때 너희가 그것을 들으면 다 절을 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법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다니엘에게는 다니엘 세 친구가 있었는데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 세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절대 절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친구는 다니엘과 함께 유다에서 잡혀온 하나님을 섬기는 친구들이었는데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에도 절을 할 수가 없다라고 자기는 지금 포로로 잡혀있는 이 상황에 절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세 친구들은 지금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지방을 다스리는 권한도 있었어요. 그만큼 똑똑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이들에게 지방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도 주었거든요. 포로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유, 저 왕은 너무나 지혜롭고 좋아서 우리가 포로인데도 여기 끌려왔는데도 여기 지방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준 거예요. 말하자면 지금 말하자면 뭐예요? 뭐 시, 시장이라든지 구청장이라든지 뭐 그런 거 준 거예요. 대단한 거죠. 근데 그런 걸 줬든지 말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 세 명의 끝까지 느부갓네살 왕 이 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싫어했던 그 신하들이 고자질을 했어요. 왕이시여, 저기 유다에서 끌려온 저 포로들, 물론 지금 뭐 지방 관리이긴 하지만 왕의 신상에 절 안 하는데요? 다 엎드린데 저 세 명만 꼿꼿한데요? 그렇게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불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왕 앞에 선 거예요. 이 세 명의 친구들이. 그래서 왕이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요청합니다. 얘들아, 응? 십사 절 말씀에 보세요. 너희가 내가 만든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한다 했는데 사실이야? 라고 십사 장에 십사 절에 묻는 겁니다. 십오 절에 부탁합니다. 이제 모든 악기 소리를 내가 낼 테니까 너희가 들을 때 제발 절 좀 해라. 왜? 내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은 아무도 없어. 내가 곧 신이야. 너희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도 내 앞에서는 힘도 못 쓸 수 없어 라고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세 명의 친구들의 대답이 가관이에요. 이 세 명의 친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왕이여, 응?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대답조차 하지 않겠다, 왕에게. 왕은 제발 절 좀 해라 이러는데 그 왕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왕에게 이것 때문에 이것, 이거 대답할 필요도 없어요. 대답할 필요도 없어요. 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 때문에. 십팔 절 말씀에 보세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섬길 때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에서 건져줄 것이고, 왜냐하면 이 왕이 너희 오늘 지금 절 안 하면 불에 던진다 그랬거든요. 불에 던지세요. 던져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줄 것이고, 할렐루야. 근데 그 뒤에 고백이 더 멋진 거예요. 하나님이 건져주지 않아도 우리는 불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건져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 절 못합니다. 라는 것이 이 세 친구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이 세 친구를 이제 불에 집어 던진 거예요. 어. 이 세 친구를 불에 집어 던졌는데 이 불이 얼마나 뜨겁냐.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산불 나는 그 영상을 보니까 어, 우리가 생각할 때 불은 그냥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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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것 같잖아요. 근데 불이 그렇게 안 가요. 이렇게 가다가 펑 터지고 이렇게 펑 터... 불 붙는 데 가니까 그게 약간 태풍처럼 태풍처럼 폭풍처럼 불더라고요. 이게 폭풍처럼 불더라고. 바람도 세게 불고 이게 불이 약간 산소하고 이렇게 딱 만나면 터지듯이 펑펑. 여러분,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여기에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해라 이렇게 했어요. 이, 여러분, 이게 쇠를 녹일 만한 불은 한 천 도 정도 된대요. 천 도. 천 도 정도 되는데 거기 일곱 배라는 거는 그냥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뜨겁게 해라. 그러니까 그 불에 집어 던지기 위해서 그 군사들이 옆에서 붙잡잖아요. 세 친구들 붙잡아가지고 가가지고 문을 열었는데 어떻게 됐을까? 펑. <laughs> 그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 데리고 간 사람은 타 죽었대요. 그 자리 얼마나 뜨거우면 사람이 그 자리에서 타 죽겠노, 여러분. 근데 이 세 친구는 이제 던져진 것이죠. 그런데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분명히 세 명 던졌는데 밖에서 쳐다보니까 몇 명이 있더라? 네 명이 있더라는 거예요. 네 명이. 야, 우리는 세 명밖에 안 던졌는데 왜 네 명이 있냐? 그리고 그들이 밖에서 보니까 멀쩡한 거예요. 멀쩡한. 머리도 하나 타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충격을 먹었습니다. 충격을 먹고는 밖에서 뭐 안에 가서 꺼낼 수는 없으니까 뭐 데리고 간 사람도 지금 타 죽는 판인데, 그래서 밖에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얘들아, 괜찮냐? <laughs> 다시 좀 나와라. 여러분 볼까요? 여러분이 읽었던 삼 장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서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묶어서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명이 아니었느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이십오 절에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명이 불 가운데 지나다니는데 상하지도 않았다. 특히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처럼 생겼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가까이 가서 크게 부르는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할렐루야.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불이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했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않고 불에 탄 냄새조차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하나님은요, 죽고자 하는 각오로 하나님 섬기기를 선택하면 하나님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여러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어떤 해를 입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만나게 돼요. 내 욕심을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도 있고 교회 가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성당에 가기를, 절에 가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많은 선택을 만날 때 여러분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교회 가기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선택하는 자에게는 어려움이 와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누가 도와주지 않아요. 주변에서 욕을 해요. 또 내 스스로도 너무 막 의심이 들고 궁금증이 생겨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은 모두가 방해합니다. 그 진리의 길은 우리 선생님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줄다리기 하는 거예요. 살기 위한 길, 여러분이 천국 가려는 그 길을 가려고 할 때 세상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마귀는 반대로 끌어당깁니다. 여러분 욕심, 여러분의 심지어 친구, 가족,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그 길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뒤에서 잡아당기는 거예요. 못 가게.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뿌리치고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나는 하나님께만 절을 하면, 하나님께 절을 하는 건 아니지. 하나님께만 기도합니다. 나는 그 어떤 것에도 절할 수 없습니다 하고, 너희가 너 그럼 죽는다 해도 네, 죽이세요. 하나님이 나 살려줄 거예요. 안 살려줘도 나는 이 길 갑니다. 라고 했던 그 자들을 하나님이 책임지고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더라. 할렐루야. 아멘. 이 놀라운, 여러분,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도 아니잖아요. 살아가면서 보면은 돈 좀 더 벌고 내가 게임 좀 더 하고 잠 좀 더 자고 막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할래 아니면 하나님 섬길래 교회 갈래 하면 막 그 작은 것들에서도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그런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세 친구는 뭐예요? 죽음의 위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때 이들이 결코 죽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말씀에 이렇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와 복음을 위하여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너희가 너희 생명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너희가 나와 내 복음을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선택하고 마치 그 길이 죽는 길 같아요. 여러분 저 금신상 절하지 않으면 죽는 길 같잖아요. 그 풀에 일곱 배나 뜨거워가지고 그 풀무불에 데리고 간 사람이 타 죽을 정도면 뭐 이미 이건 그냥 꼼짝없이 죽는 길이잖아요. 뻔히 죽는 길이잖아. 뻔히. 뻔히 죽는 길인 줄 알지만은 죽는 길 같아 보이지만은 그 길이 사는 길이에요. 그 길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에요. 그 길로 갈 때 때론 이 땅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영원히 죽지 않은 하늘나라 천국에서요 진짜 여러분 기쁨의 삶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의 길은 어때요? 절을 하면 사는 것 같죠. 내 욕심대로 살고 그러면 성공하는 것 같아요. 잘생기고 멋진 대학교 들어가고 좋은 직업 가지고 돈 많이 벌면은 세상의 길은 사는 길 같지만 하나님과 떨어지는 길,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길은 결국 죽는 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길어도 백 년이에요. 이 땅에 있다가 그렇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 죽으면 그때부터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시작되는데 그땐 되돌릴 수도 없어요. 죽지도 않아요. 지옥에서는 영원한 고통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을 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때로는 죽는 길 같아 보이고 때로는 그게 바보스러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라면 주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이 우리 지민이 친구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도 부모, 저도, 저도 중삼, 중이 아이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입니까? <laughs> 중삼, 중이 아이가 있어요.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여러분의 부모님은 한정적이에요. 제한이 있어요. 능력이 정해져 있어요. 나이도 정해져 있어요, 부모님들은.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진정한 영혼의 하나님 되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제한 없이 붙들어 주십니다. 죽어 천국에 있어 그 이후의 영원한 삶까지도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더라. 제가 그것을 아니까 우리 자녀들 키우면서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거예요. 남의 자식처럼 여러분 키울 수 있는, 저도 많이 부족한데 남의 자식처럼 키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건 유일한 것은 여러분이 오늘 그 선택하고 따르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을 통하여서 또 나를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 통하여서 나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평생에 이끌고 가는 그 선택은 바로 여러분이 오늘 죽어 죽는 듯 해보이는 그 길이라도 믿음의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우리 각자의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살아가면서 내 욕심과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 많은 갈등들이 있을 텐데요. 주님, 그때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시고 주님을 선택하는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시고 얼마나 함께 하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 평생에 살아가면서 주님을 선택하고 예배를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를 결정할 때에 이들의 평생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죽음과 같은 그 어려움의 순간에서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무것도 타지 않고 그을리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앞으로 살아가며 이들의 삶에 많이 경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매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와 예배하는 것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님과 함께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주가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걸음을 걷는 천국 가는 믿음의 최고의 행복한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사랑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생에 살아가며 예배를 선택하고 하나님 섬기기를 선택하여 아주 어렵고 죽음의 그 순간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는 놀라운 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친구들 주님을 섬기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동떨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게 만들고 우리 아프게 하고 병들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공부 못하게 만드는 더러운 마귀의 역사야. 나사렛 예수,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당장 우리 가운데서 떠나가라. 우리의 생각과 습관 가운데서 떠나가라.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우리 학교 가운데서 떠나가라. 주님이 승리하시고 이기셨음을 고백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